여기는 시흥동에 있는 실사용 면적 스물두 평의 방 사이즈가 좋은 신축빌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주차는 백 퍼센트고요. 분양가격은 사억 초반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 년에 육백 채 이상 집을 소개하고 있는 집모아분양티비의 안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서울시 시흥동에 나와 있는데요. 시흥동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들이 사이즈가 작은데요. 여기는 실사용 면적 스물두 평의 방 사이즈가 좋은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두 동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의 폭은 삼 미터 육십이 나오고 있고 층고는 이 미터 삼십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거실의 향은 동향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정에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주방인데요. 사 인용 아일랜드 식탁 단차를 둬서 편하게 식사할 수 있게끔 시공을 해놨고요. 가스레인지 삼 쿡탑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 시공이 되어 있고요. 냉장고는 한 대 배치 가능한 구조입니다. 냉장고가 한 대 더 있으신 분들은 베란다에 한 대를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안방인데요. 안방 사이즈 삼 미터 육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열두 자 장롱 들어갈 수 있는 구조고요. 창문의 향은 동향과 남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환기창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 사이즈도 좋습니다. 삼 미터 이십이 나오고 있고요. 일 등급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 사이즈도 좋습니다. 길이가 삼 미터 이십이 나오고 있고 폭은 이 미터 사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침대, 책상, 옷장까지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창문의 향은 남향입니다. 여긴 메인 화장실인데요. 해바라기 샤워기 잘 시공이 되어 있고 샤워할 수 있는 여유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타일은 베이지 계통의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대형 슬라이딩 수납장과 젠다이 선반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하부 띄움 시공된 세면대와 특대형 양변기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시흥동에 있는 두 동으로 시공된 신축빌라 현장이고요. 주차는 백 퍼센트입니다. 방 사이즈가 좋은 신축빌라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더 좋은 현장에서 뵙겠습니다.